얘들아 안녕. 30번 지문 17번 시작하겠습니다. Jack closed his eyes. 잭은 눈을 감았고요. 그리고 took a deep breath. 깊은 숨을 쉬었습니다. Then 그러자 Dr. Davis showed up. Show up 나타나다죠. So Dr. Davis, 데이비스라는 의사가 나타나서요. Plugged in, 플러그를 꽂았어요. His saw, 그의 그 톱을요. 그래서 뭔가 톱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건가 봐요. Jack didn't know. 잭은 몰랐어요. If he was curious or just scared. If가 지금 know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죠. 그럴 때는 만약에가 아니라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가 was curious, 그냥 궁금한지 호기심이 생기는지 아니면 그냥 두려움을 느끼는지 잘 모르겠더라. But 그러나 he had to watch. 그는 봐야만 했습니다. As the blade spun towards his arm. Toward부터 his arm까지는 전치사구니까 묶어줄게요. Toward는 어디 어디를 향해서잖아요. 뭐뭐함에 따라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blade는 칼날, spun은 spin, 돌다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그 칼날이 돌아가는 것을 봐야 했어요. 칼날이 돌아감에 따라 그의 팔 쪽으로 칼날이 돌아가는 것을 봐야 했다. The high-pitched scream. High-pitched 하면 높은 톤을 말하는 거예요. 높은 톤의 그 scream, 비명이 filled the small room. 작은 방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bounced off. 튕겨나왔어요. The cement block walls. 시멘트로 된, 시멘트 벽돌로 된 그 벽에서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뭔가 칼로 팔 쪽으로 향하고 있고 누군가가 소리를 지르고 아마 잭이 소리를 지르는 중이겠죠. 그런 상황이네요. He flinched. Flinch는 밑에 별표 단어로 나와 있어요. 움찔하다. 그는 움찔했습니다. To cover his ears. 그의 귀를 막기 위해서. 그러나 Dr. Davis가 말하기를 Jack, hold still now. Hold still 하면 가만히 있다예요. 가만히 있어라. This will only take a minute. 1분밖에 안 걸릴 거야. 잠시밖에 안 걸릴 거야. Plaster dust sprayed up like a rooster tail. Plaster dust는요, 우리 그 석고 반죽 같은 거를 plaster이라고 하거든요. 석고 반죽을 지금 그 칼날 saw로 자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먼지가 날릴 거예요. 석고 반죽, 석고 먼지가 sprayed up, 날렸습니다. Like a rooster tail. Rooster tail 하면은 단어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rooster는 수탉, 그 다음 tail은 꼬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트가 이렇게 있으면, 자, 이게 보트라고 치고 보트가 달리면은 뒤에 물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튀잖아요. 요런 거를 rooster tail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그 사전을 찾아보면은 보트 등이 달릴 때 뒤에 치는 물보라를 rooster tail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rooster tail처럼 그 회반죽의 먼지가 스프레이처럼 날린 거예요. As the saw sank into his cast. Cast는 그 우리 뭐라 그러냐, 깁스할 때 하는 그게 cast죠. 깁스를 cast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톱이 그의 깁스한 부분으로 들어감에 따라서 회반죽 가루가 날린 거예요. 그는 무시했습니다. The dust flying. 그 먼지가 날아다니는 거를 무시했고요. Stared, 바라보았어요. Without blinking. 눈을 감지 않고, 깜빡이지 않고. While Dr. Davis moved the blade up and down his arm. 그 의사가요, 그 칼날을 아래 위로, 그 팔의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눈을 깜빡이지 않고 쳐다보았습니다. Cutting deeper and deeper until the tension of the cast released. 깊게 깊게 자르는 거죠. 더 깊게 더 깊게 뭐 할 때까지? 그 tension, 긴장감 of the cast. 깁스한 부분의 긴장감이 released, 풀어질 때까지 자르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skillfully, 능숙하게 Dr. Davis는요, moved the blade close to the pale skin. 그 칼날을 움직였어요. 잭의 창백한 스킨, 피부 가까이로. As 그 다음 바로 나오죠. As 뒷부분은 제가 여기 불러왔어요. 뒷부분 요만큼 이 뒷부분입니다. As he cut the last bits of fiber that still held. 여기로 바로 연결되네요. 여기로 그가 자르면서 뭐뭐 하면서 he cut the last bits of fiber. 그 fiber 하면은 섬유질 같은 부분을 말하는 거잖아요. 마지막 섬유질 that still held. 여전히 달려있던 섬유질 같은 것을 자르면서 자르는 동안에 가까이 다가온 거죠. Finally, 마침내 the cast popped apart. Pop 하면 터지다예요. Apart 하면 멀리. 그래서 그 깁스가 터졌습니다. 멀리 깨졌어요. Jack's flattened arm hairs tried to stand on end as air rushed around them for the first time in weeks. 이렇게 묶어볼게요. 잭의 납작해진 팔의 털이 이렇게 그 깁스 안에 들어가 있었으니까 털이 눌렸을 거 아니에요. 잭의 납작해진 팔 털이 try to stand on, 서려고 했어요. 그 다음에 end가 이렇게 붙었는데 지금 on end라는 이 표현이 upright, 똑바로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팔털이 똑바로 서려고 했다. As 뭐뭐 함에 따라 뭐뭐이기 때문에 Air rushed, 공기가 rushed, rush 하면 달려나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공기가 팔털 사이로 급격하게 밀려 들어온 거죠. Around them, 그들 사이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in weeks, 수주간. 그래서 이 팔에 깁스를 수주간 몇 주 동안 하고 있었는데 처음 공기가 다시 이렇게 들어오니까 팔털이 서려고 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